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든 코드입니다. 오늘 즐거리 소울볼마스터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일단은 저번 회차에서 끝나고 못 잡았던 어디 있지 어디 있지 계속 찾았던 게 일단 녹화도 끝나고 한 30분 정도 막 돌아다니니까 나왔어요. 그래서 잡았습니다. 일단은 크기 봐라. <laughs> 와. 그래서 이 아이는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쓰기 너무 아까워. 알파 때 쓰고 일단 제 잡고 <laughs> 지금 알려드릴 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 그게 없죠. 이게 그거고 테크 발전기 이게 왜 없냐면은 이상하게 뭔가 이상하죠. 인벤토리가 안 떠요. 왠지 모르겠어. 이게 왜 이러냐 해가지고 <laughs> 일단 잘 작동은 되고 있었는데 이게 왜 이래 하고서 꺼냈는데 뺐는데 다시 설치를 했는데 안 돼. 그래서 이것도 전력 없음. <laughs> 그래서 1부에 할 일은 이게 일단 필드 하나 더 나와 있거든요. 벌론 있게 일단은 1, 5, 3, 4 별거 없지? 응. 다 이거 잡고 mating ready가 돼 있죠. mating도 가능하죠. 일단 있던 없던 가서 확인하고, 없으면은 소환을 해서라도 <laughs> 길들여 보고, 그리고 꿀도 채취하러 가야 됩니다. 이거 꿀이 <laughs> 그래서 갑시다. 어디 있냐? 여기. 일단 어디? 1534. 1534면은 이 위쪽 사산이 있겠다. 그러면 오, 있다. 수컷인데? 일단 쟤를 잡고 암컷을 좀 얘보다 조금 낮은 레벨로다가 소환해서 잡읍시다. 어쩔 수 없겠다. 일단 잡는 거라도 합시다. 와, 저것도 상당히 높은 건데요.
아이, 진짜. 이 줌이 되는 듯 안 되는 듯 해도 역시 줌이 뭔가 더 정교하게 잘 싸지는 듯한 느낌? 확실하게 드네. 오면서 또 저 건들겠지? 와, 제가 한 방에 저렇게 죽인다고? 저 야생인데? 갖고 있던 애랑 레벨이 똑같을 겁니다. 그렇지. 공격 상당히 높네. 일단 그냥 그럼 얘는 버려. 버리는 것 다. 아깝긴 하지만은. 그리고 얘를 브리딩 하려면은 꿀이 필요하잖아요. 꿀은 근데 여기서는 구할 수 없을 거예요. 저 밑에 레드우드 숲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가 그나마 가깝겠다. 아, 저기도 있었던 걸로 아는데. 자, 꿀이 금방 나오전에 저기 있네, 저기.
아파, 아파. 여기 하나 더 있었는데, 잠깐. 아, 저기 있구나. 저것만 마저 먹고, 집으로 가서 브리딩 하도록 하죠. <laughs> 차. 아, 뭐야. 뭐야, 얘 왜 들어졌어? <laughs> 아, 갑자기. 일단은, 오케이. <laughs> 집에 갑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laughs> 쟤네들 진짜. 자, 그러면은, 꿀, 쇼, 범위 딱 보여주고. 아휴, 아휴. 얘네들은 여기서, 돌연변이까지 받아야 되니까. 그리고 얘는 잘 썼다. 여기서 쉬어라. 아니다, 이게 그거잖아. 그냥 레벨 잘 받은 각인된 그리핀이었잖아. 이거 미리, 나와놨으니까, 이렇게, 행동명령, 짝짓기 사용 가능. 짝짓기 사용 가능. 헤헤. 임신을 얼마나 할까? 일반 늑대처럼 짧을까? 아, 늑대처럼 짧네, 또.
와, 근데 폴른 늑대 뭔가 멋있다. 머리에 저렇게 반짝반짝. <laughs> 얘도 반짝반짝해? 머리 앞에? 안 하지. 그냥 오라가 나오잖아. 일단 역시 이거 다 받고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다 됐습니다. 피는 뭐 암컷이나 수컷이나 독인 개긴이라서 신경 쓸 필요 없고, 공격력만 1270. 아, 1270? 127. <laughs> 127. 그리고 아까 뭔가 색이 엄청난 애가 나왔는데, 아이고. 일단은 근공 127, 127, 310, 아, 130이야. <laughs> 뭐 자꾸 이상하게 세. 130, 잠깐만. 이렇게 됐고. 아까 색도 뭔가 엄청난 애가 나왔었는데. 일단 빼봅시다. 범위가 이렇게 돼 있지. 오, 하얀색이 나왔네. 오, 봐봐, 봐봐. 얘다, 얘다. 다행이네. 와, 색 봐, 색. 와. 와, 하얀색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긴 하는데, 와, 역시, 이 빨간색은, 와, 어쩔 수가 없네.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좋은 애로다가, 그래도 레벨빨이 있으니까, 5마리는 있어야지, 그리핀이랑, 짜자자자, 연계가면서 쓰죠. 아, 좋다. <laughs> 그리고, 약한 자는 도태되는 이 세상. 잘 가라. 아하, 그러면은 조금 제일 클 때까지 갑시다. 보스전을 갑시다. 다음 시간에 보스 가고 얘네들 다 큰 거 보고 하도록 하죠. 어딨냐 그리핀? 내가 썼다. 아, 여기 있다.
죽기. 자, 그러면은 보스전 보고 브리딩 마저 쟤네들 보도록 하죠. 예, 브리딩은 <laughs> 늘 말하지만 요 내니가 내니님, 제가 이 이름만 바꿀 수 있지. 내니님. <laughs> 내니님이 잘 해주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죠. 5마리. 예. 준비는 다 해놨습니다. 이것만 넣으면은 짜잔, 여기에 노멀, 아니, 미디움, 감마, 베타, 베타. <laughs> 자, 준비해놨으니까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죠.
구독 눌러주세요.